안녕하세요. 2025년 4월 10일 목요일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 지금 출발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잘 지내셨습니까? 어휴, 저도 이제 감기가 조금 낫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빅3 얼른 얼른 들어오세요. 잠시만요. 얼른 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빅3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 배신자를 조심하라. 이 배신자는 누구인가요? 아, 참. 윤 대통령이 얘기하시는 이 배신자를 조심하라. 네, 누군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이 직접 윤 대통령을 만났는데 그 자리에서 윤 대통령이 좋아하는 약주도 요즘 한 잔도 못한다 라고 하는데 그 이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어우, 수필님, 수필 쓰시나요? <laughs> 네, 우리 전동식님 감기가 그래도 한 75% 정도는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도 많이 목소리 좋아졌죠? <laughs> 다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문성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본에서 또 지혜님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엄지척. 네, 얼른 얼른 들어오십시오. 네, 쭉쭉 예 들어오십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 이슈, 선거관리위원회 부정선거 의혹 해소됐다, 웃기지 마라 라는 내용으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선관위에서 오늘 자기들이 한번 좀 뭘 공정하게 한다고 보여준다고 시현장에서 뭘 했는데 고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왜일까요? 왜겠어? 아직은 믿기 어렵다 이런 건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부정선거 의혹 해소했다니 진짜 해소된 줄 아니냐? 라는 지금 질문이 여전히 던져지고 있다라는 말씀. 그리고 지들이 하면은 제대로 해야지. 그래놓고 뭐라고? 오늘 언론을 봤더니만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조기 대선 부정선거 음모론 대응 전담반을 신설했대. 지들이 부정선거 얘기가 안 나오도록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지. 조기 대선 부정선거 음모론에 대응하는 전담반을 살켰다? 야, 장난 지금 날아가냐? 아, 이게, 여전히 좀 열받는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빅3. 트럼프의 돌직구. 당신 출마해? 야, 트럼프 대통령이 보통 다른 나라에 대해서 뭐 내정과 관련되는 부분은 얘기를 안 하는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한테 당신 출마해? 라고 물었어요. 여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돌직구에 대한 묵직한 결정적 한방이 무엇인지 궁금한들 하시죠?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만 좀 더 상세하게 그 맥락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덕수 출마할까? <laughs> 아, 네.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어휴, 네. 수필님, 저도 감기로 고생했는데 아침 방송 때보다는 더 목소리가 좋다는 말씀이죠? 감사합니다. <coughs> 오늘 아침 8시 TV조선, 12시 YTN, 4시 채널A, 5시 TV조선, 오늘 종편 3사와 YTN까지 방송을 종일 4개 하고 우리 내부 미팅하고 했더니만 조금 정신이 없습니다. 아직 저녁을 못 먹었습니다. 마치고 먹을 겁니다. <laughs> 네, 사전선거 안 해야 됩니다. 써니님, 이기철님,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코브킴님, 사전선거 없애고 본투표 2일 하는 방법 없을까요? 안타깝지만 지금은 너무 법이 너무 짧아가지고 그걸 법적으로 개정할 시간이 좀 없고, 이걸 주장한다 하더라도 민주당이 법 개정을 받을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망부성님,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장 및 그 대법관님이 선관위의 서버를 깐다고? 그 말씀도 맞습니다. 뭐 법원에다 요청하면은 한다라고 하는데 요청을 안 하니? <laughs> 아유, 은총님 바쁘신데 로켓 방송 쉬세요. 여러분들 또 기다리는데 지금 그러기는 조금 어려운 점이 있는데 열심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델 에어테크님, BAT입니다요. BAT, 배트맨, 뭐 이게 돌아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BAT님 안녕하세요. 멸공 베델 에어테크. 아, 베델 에어테크 뭔가 그 하시는 사업이신 것 같은데 잘 되시기를 팍팍 마음으로 빌어드리겠습니다. 나도 콧물님, 김상추님, 네, 김과 상추를 네, 잘 보겠습니다. 네, 양순이님 축축 많이 들어오십니다. 기억시읒 바이님, 한덕수 증언 분석하면 저자도 배신자 아닌가요? 절대 믿음이 없습니다. 하는데, 한번 이따 제가 조금 상세하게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선거 너무 걱정입니다. 좋은 방법 없을까요? 김성산님. 아, 뭐, TV조선 PD가 갑자기 <laughs> 전화 주네요. <laughs> 제가 마치고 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송, 우리 띵동, 띵동님들이 훨씬 중요합니다. 지금으로서는. 네, 감사하고요. 첫 번째 이슈, 윤석열 대통령, 배신자를 조심하라. 이 배신자 누구냐? 아마 요거 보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이철우, 어제죠. 이철우 경북지사님이 제가 형님같이 모시는 아주 정말 아주 브라이트 하신 분이세요. 이철우 지사님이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캠프 이름이 기적 캠프. 근데 대통령 출마 선언하기 전에 윤 대통령님 찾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물었던, 얘기했던 내용을 오늘 언론을 통해서 공개를 했는데요. 아마, 네, 은총님, 똑똑하신 이철우님. 제가 알기로 이철우 지사님이 교사하시다가 공무원으로 해서 제가 국정원에 계셨었죠. 그러시고 김천에서 출마하셔가지고 재선하셨나? 삼선이신가? 제가 조금 헷갈리네. 재선하셨죠. 아마 그러고 경북지사로 가셨습니다. 사실 구미하고 경북, 그 경북지사를 두고 뭐 항상 이렇게 다투시는데, 어쨌든 지금은 김천 고등학교 출신이신 우리 똑똑하신 이철우 지사님이 딱 그러셨는데, 이철우 지사님이 출마하기 전에 윤 대통령 찾아가셨습니다. 그랬더니만 대통령이 되면 측근의 충성심을 봐라 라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참, 그 말이 뭘까? 제가 좀 깊숙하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버퍼링이요? 아, 약간 버퍼링이 있네? 진짜? 계속 버퍼링이 있나요? 댓글 좀 주시겠어요? 잠깐만요. 버퍼링, 있나요?
댓글은 괜찮은데요? 아, 이게 참. 네, 이제 잠깐만 이렇게 해볼까? 아, 이제 좀 괜찮은가? <laughs> 예, 이렇게 해야, 예. 아, 이거 어떻게, 잠깐만요. 제가 이 버퍼링을 없애려고 하면은, 지금은 오케이. 끝, 끝, 끝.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윤 대통령을 찾아갔더니만, 윤 대통령께서 뭐라고 하셨냐 하면은, 이철우 지사님한테 이번 선거에서 우리 당이 승리를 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왜 지난번에 12월 3일 날 비상계엄했죠? 자유민주주의, 헌법이 정한 자유민주적 기본 가치를 좌파 종북 세력으로부터 지켜야 된다. 그리고 친북, 친중, 친러 세력으로부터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 윤 대통령님 머리에는 계속 그 키워드가 계속 떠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우리 당이 승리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 여전히 국민의힘을 우리 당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민의힘을 탈당하실 생각이 전혀 없다라는 요 메시지를 저는 여기에서 읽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전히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렇게 비록 그 탄핵을 통해서 직에서 물러났지만 앞으로 있을 내란죄와 관련되는 형사사건에서 굳세어라 금순아 계속 싸우시겠다는 그 의지를 여기서 밝혔다는 점에서 저는 상당히 또 좋은 메시지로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께서 그 자리에서 뭐라고 했냐 하면은, 대통령이 되면 사람 쓸 때 가장 중시할 것은 충성심이라는 것을 명심하라 라고 했습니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만 막상 최고의 책임자를 댔더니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배신이란 키워드가 머릿속에, 가슴속에 꽉 박혔을 것 같아요. 우리 멸공님, 천불나 못 살겠어요. 지금도 마음을 진정을 못하겠어요. 아, 그래요. 헌법재판관들 천벌받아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이말생님, 충성심. <coughs> 네. 아, 그래요. 그거 지금, 아, 이거 <coughs> 부활님 말씀하신 거 제가 <coughs> 아이고, 어디가 아, 요거 얘기하시죠? 보알님. <coughs> 아우, 잠깐만요. 지금 보이시죠? 어제 우리 전한길 선생님이 빨간 넥타이 메고 윤 대통령을 만나러 가셨습니다. 참, 좀 가슴이 좀 울컥하죠? 여러분들. 참. 아마 조금 전에 네. 부활님이 오늘 전한길 윤 대통령 사진 올라온 거 보고 직장에서 눈물 참느라 힘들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부활님 얘기하셨듯이 정말 윤 대통령 자랑스럽게 부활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사진 <laughs> 보니까 눈물 납니다. 저도 댓글 보니까 울컥하네요. 자꾸. 저 사진 보고 눈물 났어요. 무지개님. 윤 어게인 윤통으로 뭉칩시다. 구나가야님, 또 KR장님, <laughs> 한덕수 국무총리님 영어 실력이 윤석열 대통령하고 똑같아요. 네. 그리고 사진 보고 엄청, 아, 참, 어휴, 정말. 오드리님, 아, 네. 곰내님, 네, 문성님 똑같은 반응을 보이시고 계십니다. 토끼발님 반갑습니다. 지각했어요. 아직 회복이 안 되셨군요. 윤석열 대통령 우시는 모습이 쓸쓸하게 보이셔서 마음이 아픕니다. 언제 어퍼컷 날리시는 모습을 볼까요? 라고 했네요. 네, 양순이님, <coughs> 꽃맞아. 아, 참. 아, 메시아님도 같은 말씀이고요. 어찌 이리도 억울한 일이라고 했는데, <laughs> 참, 보는 것만으로도 힘드네요. 라고 했는데, 윤 대통령님 배신감에 더 힘드실 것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 전한길님, 엄지척, 꼭봉님 사진으로 인사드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요. 참, 네, 아, 저도 울컥했습니다. <laughs> 제가 이것 좀 아마 보신 분들도 많지만 못 보신 분들이 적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그 사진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보실 수 있고 하다니까 그것도 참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제 말씀을 드렸더니만 윤석열 대통령 언제 <clears throat> 또 관저를 떠나서 사저로 오시나 했는데 내일이죠. 11일 금요일 11일 오후 5시. 아마 지금 이 시간도 이제 집을 빼서 사저로 계속 이사를 중이고, 내일 이사가 다 집이 정리가 되면은 내일 오후 5시쯤 한남동 관저를 떠나서 서초동으로 오십니다. 제가 내일 아마 KBS 1TV 사사건건을 한 5시 전후로 5시 전에 마칠 것 같은데 후딱 와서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윤 대통령 오시는 모습 현장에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도 한번 특집 방송, 긴급 방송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응원합니다 라는 말씀했고요. 일본에서 우리 지혜님도 눈물 나네요. 윤석열 대통령 살도 많이 빠지셨네요 했는데요. 한번 다시 한번 좀 볼까요? 아이고, 잠깐만요. 아, 여기 살이 진짜 볼이 홀쭉해지셨네요. 볼이 홀쭉해지셨네. 윤상현 의원님하고 또 전한길 선생님 손을 꼭 쥐고 있는 모습, 또 우리 일편단심 민들레 하듯이 붉은 마음, 예, 넥타이로 표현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참. 아, 네, 가슴이 찡합니다. 보알님, 뭐 무기징역 처해질 거라고 해요. 측근들 모두 같이요 라고 하는데 싸우면 됩니다. 싸우고 이번에 대선에서 우리 국민의힘 후보가 승리하면은 윤석열 대통령 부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전 진짜 우리 박봉욱님, 저도 사실 쉬고 싶죠. 제가 일주일에 요즘 방송을, 제가 어제는 또 구미 저희 사무실 가서 일하고 재판하고 그리고 <laughs> 제가 진짜 반나절 쉴 시간이 사실 없어서 아마 그런 게 약간이 무리가 생긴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번 주말은 조금 쉴까 합니다. 그래서 다시 심신을 회복하고 또 우리 자유우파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유지하는 데 제가 힘이 되도록 열심히 한번 좀 뛸까 합니다. 아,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나경원 의원님도 갔다 오셔서 나경원 의원님도 이 나라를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달라라고 하시면서 내일 나경원 의원님도 출마 선언 하십니다. 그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고요. 윤상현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불출마 선언을 하셨죠. 내가 지난 겨울 내가 그걸 기반으로 해서 무슨 대통령 출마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오늘 사실 윤상현 의원님하고 점심 같이 먹었거든요. 나라사랑 백인회라고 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미국 필라델피아에서까지 다들 오셨고, 원래 모임에 전한길 선생님도 오시기로 하셨는데 제가 YTN 방송 마치고 좀 늦게 가가지고 다들 뵙지 못했습니다. 윤상현 의원님 오늘도 같은 말씀 하셨는데 대통령 만나고 오신 얘기도 저희한테 간단히 좀 해주셨습니다.
대선 승리라고 했잖아요. 대선 승리. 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 충성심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왜 배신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배신 딱 하면은 두 명 딱 생각나죠. 하나는 유승민, 또 하나는 이건 제 부모님들 주신 제 머리입니다. <laughs> 네, 암만 이렇게 해도 저 뚜껑 안 열립니다. 제가 윤 대통령 탄핵될 때 제 머리에 스팀이 나서 뚜껑이 좀 열릴 뻔했는데, 그 외에 예, 뚜껑 열리는다고 의심을 받는 친구에 대한 네, 배신, 그리고 또 서울 고검장으로 임명해놨더니만 지가 특별수사단을 만들어가지고 윤 대통령 가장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김용현 전 장관 바로 구속시켜버리고 지들이 직접 수사를 하려고 했던 인간, 또 공수처장으로 임명을 해놨더니만 윤 대통령은 무도하게 체포 구속했던 인간들, 그런 인간들에 대한 인간적 배신감이 굉장히 크셨을 겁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윤 대통령 저렇게 살도 빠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인데요. 아, 이런 부분 정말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은 우리가 똘똘 뭉쳐가지고 이번 총선 이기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 이번 조기 대선. 그래서 제가 맨날 옆에 제가 책 놔두잖아요. 어디 갔지? 예. 제가 맨날 이걸 보고 있습니다. 뭉생흡사. 예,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진짜. 이승만 대통령이 달리 나라의 아버지 국부가 아니에요. 이승만 대통령 아니었으면 저도 없었을 거예요. <laughs> 이 대한민국이 없는 겁니다. 예. 그거 잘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같이 저희들과 함께 하신다 생각을 하시면은 뭐 저희들의 어떤 의지를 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민트초코님, 김문수 박근혜 중 고민. <laughs> 네, 강성주님, 박세현이, 아, 제가 진짜 욕 나오네. 나쁜 인간 죄 받을 겁니다. 아, 요거 관련해서 잠시 오늘 박성재 법무장관에 대한 탄핵에 대해서 기각 결정 났습니다. 8명 전원일치로 기각. 네, 전원일치로 기각했습니다. 민주당이 자식들이 째려봤다고 탄핵했잖아요.
서울고검장. 8대 빵으로 기각이야. 씨. 자. 물론 참 안타까운 거는 11전 11승 1패인데 참 그 1패가 뼈아프죠. 결국 우리 자유우파는 전투에서는 이겼지만 전쟁에서는 사실 졌죠. 하지만 진다고 다 지는 게 아닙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한덕수 국무총리 권한대행이 두 명 두 명 헌법재판관 임명하듯이 우리 박성재 법무부 장관 오늘 밤 인사 쫙 해가지고 내일 당장 뭐 해야 되죠? 서울 고검장 목을 쳐야죠. 내일 당장 검찰 인사이동 한 번에 다 끝내버려야죠. 그렇게 해서 배신자는 어디로 보내야죠? 배신자는 무임소로 해가지고 저쪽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으로 다 보내버려야 돼. 그렇게 해야 영이 서지. 우리 박 장관님, 저희 방송 똑바로 보시고 내일 당장 과단성 있게 바로 인사조치하세요. <coughs> 당신 할 게 그거 아니야. 아, 진짜 열받아가지고. 아유, 네. 우리 싱싱이님, 전 직장에서 몰래 울었답니다. 마음이 찢어졌어요. 아, 참. 아, 맞습니다. 아, 진짜. 아, 정말 좀 짜증납니다만 어쩔 수 없습니다. 단칼에 보내보내라. 비사카님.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